이제 지금까지 수동으로 배포를 했으니까 이번에는 한번 자동으로 배포하는 과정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자동으로 배포하는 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Visual Studio 안에서 그 GitHub과 연동을 시키면은 자동으로 애저 GitHub Action이 연동이 돼요. 그래서 그 부분까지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자, Visual Studio 안에서 배포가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Visual Studio 배포를 하기 위해서는 우선 Git repository를 Visual Studio 안에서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만들고 이거를 GitHub과 연동을 시켜야 돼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내 GitHub 계정과 연결을 하고 그 안에서 repository를 하나 새로 만들고 그 다음에 그거를 Azure 포탈에서 이렇게 이제 GitHub Action을 이용을 해서 연동을 시키면은 만들어지는 거죠. 요 만들어지는 과정이 바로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제 GitHub Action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요 과정을 한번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Visual Studio로 돌아가서 지금 이걸 다 화면을 다 끄겠습니다. 화면을 다 끄고요. 여기서 이번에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자, 여기에 보면은 프로젝트 레벨이 아니죠. 솔루션 레벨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Git repository 만들기가 보이죠? 자, 이걸 클릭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저는 이제 제 GitHub에 됐어요. 그 다음에 GitHub repository를 URL shortener로 만들겠습니다. 이걸 이제 private repository에 상관없고 public repository에 상관없는데 우선은 private repository로 만들어 놓겠습니다. 자, 여기서 만들기 및 push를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push를 하면은 자, 어떻게 될까요? 지금 내 local 안에 그 이제 <clears throat> 만들어져 있는 상태고요. 지금 딱 보시면은 아래 보이시죠? Justin U slash URL shortener가 만들어지는 게 보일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실제로 제가 GitHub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만들어졌죠? 자, 여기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자, 제가 요거를 갖고 실제로 한번 제 GitHub 계정으로 들어가 봤어요. 제 GitHub 계정으로 들어가 봤는데, 자, 들어볼까요? 아직까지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자, 지금 여기 만들어진 것처럼 나왔지만 사실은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보셨죠? 자, 그래서 요 URL shortener라는 요 repository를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요 마스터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이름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름을 바꿔볼 수도 있으니까요. 자, 이름을 바꾸기를 자, main으로 바꿔볼게요. 자, main으로 바꾸고요. 자, 바꿨습니다. 자, 바꾸고 여기서 이거를 자, push로 밀어볼게요.
자, 그럼 딱 push하고 있습니다. Push를 하고 있고요. 자, 지금 push가 됐다고 나왔죠. 지금 local에서는 main인데 제가 설정을 뭔가 잘못해서 master, origin에는 master로 push가 됐어요. 자, 저희가 지금 이제 repository를 GitHub에 push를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럼 여기 아이콘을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나오죠. 지금 여기서 URL shortener라고 있죠. 방금 만든 그거란 말이에요. 자, 이걸 만들어 보면은 이렇게 지금 이제 우리가 repository가 만들어진 거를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좀 언급을 드려야 될 게 있는데, Visual Studio에서 아직까지는 요게 Git의 기본 기능은 처음에 최초의 repository를 만들 때 마스터로 만들어지고 있어요. 근데 이제 GitHub에서는 마스터 대신에 main으로 바꾸자라는 거를 이제 요즘 많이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push하시기 전에 자연스럽게 이제 마스터 대신 main으로 이름을 바꾸시거나 아니면은 나중에 별도로 처리를 하시는 걸 이제 권장을 드리고요. 지금은 이 부분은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자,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그러면 이 부분을 이제 이 코드가 여기 있으니까 이거를 실제로 이제 어떻게 Azure Function에 자동 배포하는 거를 연동을 시키느냐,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Azure Function 앱이 있잖아요. 여기서 쭉 보시면 내려가 보시면은 여기 배포 센터가 있어요. 배포 센터가. 배포 센터로 가서 보시면은 지금 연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배포 로그가 없죠. 하나가 있습니다. 조금 아까 우리가 수동으로 배포한 게 있잖아요. 그렇죠? 자, 수동으로 배포한 게 있습니다. Push deployment 해가지고. 자, 요거는 있고, 그러면 이거를 자, 실제로 소스 코드는 어디에 있느냐? 자, GitHub에 있다 라고 놓고요. 그렇죠? 자, GitHub에 있습니다. GitHub에서 지금 현재 제 아이디로 로그인이 됐죠? 그 다음에 제 repository는 자, 저스틴 U고요. 그 다음에 repository는 나오겠죠? 쭉 나올 겁니다. 쭉 나올 거예요. 여기서 수많은 게 있지만, 자, 여기서 Azure playlist URL shortener sample이 아니라 URL 어디 갔니? URL shortener 여기 있네요. 자, URL shortener를 선택을 하고 지금 저희는 branch는 분기라고 되어 있는데 branch는 master입니다. Master로 놓고요. 자, 이 상태에서 저희는 우리 Azure Function 앱은 .NET Core 3.1로 만들어졌죠? 자, 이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NET 파일 이제 미리 보기를 볼게요. 딱 이렇게 하면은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GitHub Action이에요. 자, GitHub Action이 쫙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동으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 상태에서 저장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저장 버튼을 딱 누르면은 이제 자동으로 배포가 될 거예요. 자, 저장 버튼 쭉 저장이 됐죠? 자, 지금 배포가 되는 중, 자, 배포가 되는 중이죠. 자, 로그 볼까요? 로그 볼까요? 로그가 지금 자, 배포를 하는 중인 것 같아요. 그죠? Build하고 배포한 중이죠? 실제로 자, GitHub repository에 가서 액션 버튼을 눌러보면은 자, 여기서 지금 배포 중인 걸로 나오죠? 자, 이렇게 배포가 있습니다. 자, 배포가 끝나고 나면은 자동으로 이 애플리케이션이 업데이트가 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좀 잠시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배포가 끝날 때까지 잠시만 기다려 볼게요. 자, 이제 배포가 끝났습니다. 자, 배포가 끝났죠? 그러니까 이렇게 배포가 끝났으니까 요거는 자동으로 다 이제 연결이 된 거예요. 여기서 한번 다시 Azure 그 Function 쪽으로 가보시면은 자, 배포가 됐다라고 나왔죠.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실제로 코드를 한번 변경시켜 볼게요. 제가 여기서 코드를 여기서 지금 function1.cs라는 파일이 있잖아요. 요거는 이제 더 이상 우리가 사용하지 않는 거니까 필요 없으니까 삭제를 하겠습니다. 삭제를 하고요. 자, 삭제를 하고 자, 저장을 시키겠습니다. 자, 저장을 시켰어요. 저장을 시키면은 여기 아래 보시면은 여기 뭔가 변경사항이 있다고 나오잖아요. 요 변경사항이 있다고 나오니까 요거를 해서 요 변경사항이 있다라는 거를 자, delete function 1 cs라고 해놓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바로 여기 보시면은 push 있잖아요. 자, 요거를 바로 push 이렇게 하겠습니다. Push를 하면은 자, 로컬 분기가 원격 뒤에 있기 때문에 아하, 지금은 한번 땡겼다가 push를 해야겠죠? 그 다음에 지금 동기화하고 지금 push를 했습니다. 자, push를 했죠? 그러면 실제로 볼게요. 다시 여기서 새로 고침 해볼까요? 자, 새로 고침을 했더니 뭔가가 아직 안 보이죠? 자, 그러면은 이쪽에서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어떻게 됐을까요? 다시 액션을 한번 눌러볼까요? 눌러보니까 여기도 아직 안 보이죠? 자, 그럼 어떻게 된 걸까요? 이게 지금 제대로 push가 되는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자, 여기서 볼까요? 이제 액션을 한번 보겠습니다. 방금 나 바로 자동으로 시작된 게 보이네요. 자, delete function app function 1.cs라고 방금 우리가 commit한 내용이 push가 됐죠. 자, 이걸 마찬가지로 여기서 보고 있으면은 새로 고침을 해보겠습니다. 자, 새로 고침을 하니까 다시 build하고 있는 중이죠. 그쵸? 자, 이렇게 해서 build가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이제 여기까지 해서 모든 자동으로 내 코드가 Visual Studio 안에서 변경이 되면은 이게 Visual Studio 안에 있는 이제 GitHub extension을 통해서 코드를 push, commit하고 push해서 GitHub Action이 자동으로 실행이 되고 그 다음에 그 GitHub Action이 자동으로 실행이 되면서 동시에 Azure Function instance로 배포가 되는 이 모든 과정을 local에서 코드 수정만 함으로 인해서 자동으로 되는 것을 확인하셨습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을 했고요. GitHub Action과 관련해서 지금 저희가 배포한 내용은 GitHub Action으로 배포를 한 건데요. GitHub Action 자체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시다면은 자, 엄지혜님께서 발표해 주신 GitHub Action 소개 내용이 이미 있으니까요. 한번 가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aka.ms/azpls/video/githubactions. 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자, 여기까지 해서 이번 에피소드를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했던 내용이에요. <clears throat> Visual Studio를 통해서 수동으로 Azure Function을 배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GitHub으로 repository를 만들어서 push를 함으로 인해서 GitHub Action을 자동으로 만들고 그 GitHub Action과 연동을 해서 내 코드가 local에서 수정이 됐을 경우 자동으로 GitHub Action을 거쳐서 Azure Cloud, Azure Function instance로 자동으로 배포가 되는 그 시나리오까지 자, 해봤습니다. 자, 오늘 에피소드는 여기까지입니다.